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제가 예정되어 있는 오프라인 강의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고요. 지금 많은 분들께서 제 영상을 조금씩 봐주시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 구독자 수가 점점점 점차 점차 늘어나고 있는데요. 아무튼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에게 이런저런 소식들이 좀 들어오고 있어요. <laughs> 예, 여러분들께서 보시겠지만 이제 시험에 대한 후기를 남겨주시는 분들도 계시면서 또 저에게 업무적으로 어떤 협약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빅데이터 분석기사 강의가 요청이 들어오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멀티캠퍼스에서 저에게 이제 빅데이터 분석기사 실기 강의를 요청해 주셨는데요. 멀티캠퍼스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삼성 계열 기업 교육 전문 기업으로서 이제 HRD 컨설팅, 러닝 플랫폼 등등등 해가지고 많은 다양한 교육을 이렇게 제공하고 있는 그런 회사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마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너무 잘 알고 있었던 회사인데 이렇게 저에게 강의 제안을 주셔가지고 너무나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멀티캠퍼스에 딱 들어가시면은요, 일단 여기에서 빅데이터 분석 기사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가장 위에 나와 있는 주말반 누구나 할 수 있는 빅데이터 분석 기사 실기 대비가 나와 있습니다. 자, 가격은 80만 원으로 되어 있고요. 수강 신청을 누르면 이제 수강 신청이 되는데 로그인을 해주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대면 강의로 이렇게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의 그 수업일은 4일 동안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11월 2일 토요일, 3일 일요일, 그 다음에 그 다음 주인 11월 9일 토요일, 11월 10일 일요일 이렇게 해서 제 책에 나와 있는 내용들, 책을 활용할 거니까요. 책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이 4일 동안 전체적으로 이렇게 훑어본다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이 수업은 이제 11월 말일에 저희 실기시험이 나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기시험을 대비하는 그런 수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 수업이 이제 확실하게 지금 열렸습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 게 수강생분들이 어느 정도 이제 수강 신청을 해주셔야지 이제 수업이 열리거든요. 여러분 저희가 이제 아시잖아요. 저희가 대학교에 가서 수업을 듣더라도 필수 수강 인원을 넘지 못하면 그 수업은 어떻게 되죠? 폐강이 됩니다. <laughs> 그래서 강요를 하는 건 아니지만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24년도 10월 23일 정도 되면은 수업이 열리는지 아닌지 확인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프라인으로 한번 수업을 들어보겠다 하시는 분들, 관심이 있다 하신다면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은 지금 9시부터 6시까지, 즉 하루에 8시간씩 이렇게 수업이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4일이니까 32시간이 되겠죠. 그리고 난이도는 초급에 맞춰서 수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여기다가 어떤 부분들을 이제 넣었냐면은요. 빅데이터 분석기사 필기 합격하신 분들, 이 분들을 이제 제가 대상으로 잡아 놓았고요. 파이썬 코딩을 경험하셨던 분, 그 다음에 데이터 분석 관련 코딩을 경험하셨던 분들을 권장한다라고 넣어 놓았습니다. 네, 그래서 또 저에게 이러한 또 빅데이터 분석 기사 관련해 가지고 새로운 소식이 들어와서 여러분들께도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짧게 준비해 봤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